이번에 함께 알아볼 책은 국제대학교 뷰티아트학과 박선영 교수가 저자인 운명을 열어주는 퍼스널 컬러입니다. 이 책은 우리의 옷차림과 운명 사이의 연결고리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책을 읽고 나면 옷의 색깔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재미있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책은 다양한 색상의 의미와 효과에 대해 다뤄요. 각 색깔이 우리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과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를 알려줍니다. 여러분은 경쾌한 분홍색 옷을 입고 낙관적이고 활기찬 감정을 느끼는 것과는 달리 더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으면 심리적으로 무거움을 느낄 것입니다. 운명을 열어주는 퍼스널 컬러 이 책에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색상들에 대해 다양하게 다뤄요. 한 가지 주요 메시지는 옷차림과 색상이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. 특정 색상의 선택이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거나 자신감을 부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책에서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책은 우리의 외모와 내면의 조화를 통해 우리의 운명을 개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어요. 색깔의 힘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을 읽은 다른 사람들은 색상이 일상적으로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자신의 의상 선택과 색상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. 문의 북스타 출판사 공삼일 구오오 팔칠팔칠.